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믿음으로 순종하는 오늘의 아브라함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어, 또 인삶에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또 뵙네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야 하는 현실은 어떤 곳입니까? 기도원처럼 말씀 듣고 기도하며 은혜만 받는 곳과는 너무나 다르죠. 때로는 직장 상사와의 관계, 친구와의 관계 등 날마다 만나야 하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얼굴을 붉히기도 하고 속상해하기도 하며 날마다 돈을 독촉하는 쌓여만 가는 고지서들 앞에서 믿음이 흔들리고 낙심하기도 하는 세계입니다. 이런 힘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나를 향한 그분의 신실하심만을 믿고 힘겨운 믿음의 싸움을 싸워가야 하는 세계입니다. 그 세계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하는 세계인데요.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들고 살아가야 하는 그곳, 때론 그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서 벗어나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며 기도하는 그곳, 모두 다 나를 몰라줘도 하나님만은 나를 알아주시리라 믿고 아픈 마음을 안고 무릎으로 견뎌나가야 하는 그곳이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사는 현실의 세계입니다. 어쩌면 그 현실은 화려하지 않을 수도 있고 현실 속에서 벌어지는 믿음의 싸움이 언제 끝날지, 주님께서 나를 언제쯤 위로해 주실지 전혀 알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비록 우리가 사는 현실이 힘겹고 어려울지라도 만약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을 우리 삶으로 살아낼 수만 있다면 하나님은 크신 영광을 받을 것이고 세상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게 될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주님만을 향한 믿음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삶 속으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것입니다. 주여, 이 땅에 주님의 부르심에 따라 아멘으로 순종할 사람을 주옵소서. 세상에 감당할 수 없고 세상에 이길 수 없는 믿음의 사람을 주옵소서. 주님의 부르심 앞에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까지 믿음으로 떠났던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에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믿음으로 순종하는 오늘의 아브라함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의 아브라함이, 저와 여러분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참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순종하는 오늘의 아브라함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할렐루야.